안녕하세요. 결혼의 맛TV의 미세스 여우입니다. 사랑님들, 맨바닥에서 체스하다가 무릎 까진 경험 있으세요? 저는 있거든요. 아, 진짜 체스도 과학인가 봐. 머리를 써야겠더라고요. 요사이 사랑님들의 체스 생활은 안녕하신가요? 돌아서면 지겨움을 느끼는 게 또 인간인지라. 익숙한 체스에서 편안함을 느끼면서도 그게 또 지긋지긋해서 파트너를 바꾸고 싶어 하죠. 만족도가 예전 같지 않다면 파트너를 바꾸는 건 잠시 뒤로 미뤄두고 요런 방법을 써보는 건 어떠실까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침대에서 요것만 잘 활용하고 써먹어도 두 사람 모두 만족스럽고 성공적인 밤을 보내는 게 수월해지는데요. 오늘은 그 얘기를 해볼게요. 이름하여 체스 만족도를 높이는 체스 고수의 꿀팁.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멀쩡한 침대를 놔두고 맨바닥에서 남편과 뒹굴다 보니까 온몸이 배기더라고요. 충격 흡수도 안 되고 무릎은 아프고 열심히 하고 느낀 것까진 좋았는데 글쎄 무릎에 피가 맺혀 있는 거 있죠? 무릎 까지는 것도 모르고 하다니 제가 진짜 집중력 하나 끝내주나 봐. 체스하다 무릎 관절 나갈 일까진 없잖아요. 자, 이 방법은 뭘까? 바로 체스 도우미를 활용하라? 사랑님들, 체스할 때 남자의 물건을 알맞은 강도로 맞추거나 또는 다른 각도로 느끼기 위해서 활용할 수 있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정답! 바로 베개인데요. 활용 자세를 알려드릴게요. 남자가 가장자리에 서는 거죠. 어디? 당근 침대지. 여자는 다리를 가장자리에 뻗은 채 누워요. 그 다음에 골반 아래에 베개를 두어 개 두어서 하반신의 높이를 올리는 거죠. 남자는 가장자리에 서서 파트너의 다리를 잡고 왕복 운동을 하는 거지. 물론 베개의 도움 없이도 할 순 있죠. 그러나 침대의 높낮이에 따라서 베개 없이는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거. 사랑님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여자 10명 중에 7명은 절정에 이르기 위해서 요 클리토 자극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언젠가 제 후배가 그러는 거예요. 자기는 올알 체스를 좋아하는데 남편이 거기도 잘 안 보이고 자세도 불편해서 잘 안 해준다고.
그때 여자들끼리 모여서 그냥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고 딱 까놓고 말을 하지 뭐 그렇게 빙빙 돌려서 말을 하냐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시야가 안 좋고 목이 불편하니까 지금 같으면 베개를 써서 시야 향상을 시키고 목의 불편함도 덜어봐라 라면서 베개 사용을 추천해 줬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올 R 시에 여자 아래 베개를 두면 받는 사람도 하는 사람도 편안하게 즐길 수가 있는데요. 요 베개가 올 R 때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사랑님들, 이 베개가요, 커플의 교감을 쌓는데도 그렇게 또 좋다네요. 무슨 얘기냐? 커플 간의 사랑을 나타내는 가장 신뢰할 만한 지표 중에 하나가 뭐게요? 바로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이래요. 단순한 정욕에 비해서 사랑은 다른 신체 부위보다 얼굴에 더 길고 빈번한 시선이 고정된다고 하대요. 그러니 익숙한 커플끼리 잠자리를 해도 친밀감이 떨어졌다 싶으면 체스 시에 눈을 최대한 자주 마주치는 게 좋은데 머리나 목 아래 베개를 두면 자연스럽게 파트너와 눈을 마주치게 되니까요. 사실 저도 여자로서 시선 마주침에 대해서는 할 말이 많은데요. 사실 여자에게 체스라는 건요, 물론 우리도 욕구 때문에 하고 싶을 때도 있죠. 그치만 여자에게 체스는 단순히 욕망을 풀어내기 위해서 소위 남자들이 한번 빼는 거, 그거랑은 접근 자체가 다른데요. 우리는 아직도 내가 여자로서 남편에게 아름다워 보이고 여자로 보이고 이 남자한테 사랑받고 있고 이 남자가 나를 많이 아껴주고 사랑하고 있구나 라는 걸 한 번에 보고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이 체스거든요. 그래서 한다니까요. 그 느낌이 좋아서, 그런 느낌을 받고 싶어서 최대한 눈을 마주치고, 눈이 마주치면 또 자연스럽게 키스로 이어지잖아요. 키스도 달콤하고 로맨틱하게 길게 하면서 이 순간만큼은 내 남자한테 듬뿍 사랑받고 싶은 거, 그게 여자 마음이거든요. 근데 남자들은 아무래도 행위를 중요시하는 나머지 터치에 마음이 급해서 막 하는데요. 눈 맞춤에 신경을 좀 써줬으면 좋겠어. 여자의 승금대는 다른 어느 것보다 더 중요한 데가 바로 이 뇌라고 하잖아요.
베개 도우미를 적극 활용해보세요. 무릎에 대면 까지지도 않습니다. 안락한 침대를 벗어나고 싶진 않지만 약간의 변화를 주고 싶다 할 때 요 베개를 추천드립니다. 강추. 사랑님들, 여우도 영상에 광고 달고 싶은데 다른 채널 보면 광고도 막 달리고 하던데, 아, 여우 슬프다. 사랑님들 중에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제가 홍보 효과 팍팍 나게 해드릴게요. 한번 맡겨보세요. 여우가 이제 구독자가 거의 30만이잖아요. 여우도 이제 광고하고 싶다. 요즘에 여우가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이 다이어트도 그렇게 또 제가 집중적으로 하고 있다니까요. 요 사이 여우가 좀 헬스케 보이지 않으세요? 아, 근데 다이어트 하다 보니까 먹을 것도 마음대로 못 먹고 진짜 슬퍼. 제가 요즘에 탄수화물을 자제하고 있거든요. 제 소원이 뭔지 아세요? 김구 선생님 소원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대한독립이라 하셨지만 저는요, 짜장면 한번 먹어보는 게 소원이라니까요. 너무 먹고 싶어, 짜장면. 제가 이달 말에 다이어트를 끝내거든요. 그때 짜장면 먹방 한번 하려고요. 그냥 막 와구와구 먹을 거야. 기다려라, 짜장면. 다 죽었어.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꼭 아시죠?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